오늘의 메뉴 장어덮밥. 장어 먹는 레슨 첫 번째, 4분의 1은 그냥 먹는다. 그냥 먹는다. 그리고 4분의 1은 그냥 이런 접시에 덜어놔요.
Action can begin in the hardware store.
자, 4분의 1은 그냥 먹었고 4분의 1은 덜어놨죠. 그 다음 또 4분의 1은 들어있는 이 와사비를 정성스럽게 조금씩 올려줍니다.
Good on you, Jimmy. Something about debriefs after the week. Captain Rambo.
여기 같이 오는 쪽파, 이 파가 있어요. 이것도 올려줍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먹어줍니다. 얼마나 맛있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자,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제 또 남은 4분의 1은 이 오차즈케라는 이 육수에 밥을 말아서 먹는 건데요. 아까 덜어뒀던 4분의 1은 이제 제일 좋아했던 방법으로 먹는 건데, 저는 말아먹는 걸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말도록 하겠습니다. 파를 미리미리 올려놓고요. 이 와사비도 미리 넣어놔줍니다. 또 와사비 완전 좋아하거든요. 국물 한번 흔들흔들 콸콸콸콸. 해찬님, 문제가 생겼어요. 숟가락이 없어요. 숟가락이 없네요. 숟가락을 갖고 와야 하는데 잠깐만요. 있다. 숟가락이 있다. <laughs> 티스푼. Shake it, shake it. Oh my god. 여기에 장어 올려서, 아! 이 김가루도 포인트예요. 김가루도 넣고요. 저는 김가루 물에 젓는 것보다 이 바삭바삭함이 더 좋아서. 진짜 너무 맛있다. 진짜 너무 맛있네요. 너무 어둡나? 이건 것 같네요. 진짜 맛있어요, 이 장어덮밥. 비주얼이 되게 맛있는 비주얼이에요, 이렇게 보여도.